그날처럼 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 너도 이젠 웃을 수 있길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수월해. 그러니까 고음할 수 있는 우리가 그냥 최대한 원초적인 쪽으로 계속 늘려고 하는 거야. 아, 이쪽으로, 투영 쪽으로 계속 아, 내가 생각하는 내 기본 소리보다 좀 얇게 가고 찡찡해지는 것 중에서 흘러가는 대로 냅두는 쪽에 고음을 하기 위한 시도를 하는 데 있어서 더 성대가 파르르 떨리는 쪽으로 아, 아, 이런 식으로 늘어날 수 있게 계속 아 이런 잡고 있는 것도 있지만 요거가 내가 늘어나는 힘을 별로 방해하지 않게 은근슬쩍 살짝 풀어줘야 돼. 근데 이게 뭐, 뭐 반음씩 올라갈 때마다 계속 푸는 건 아니고 하나 부딪히면 풀고 부딪히면 풀고 부딪히면 풀고 해야 되는 거거든. 천천히 해보는 거야 처음에. 아 한번 해볼게.
아, 어, 어, 아닌데?
응, 거기가 너한테 부닥치는 소리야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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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세게 내려고 하지 마. 그러니까 네가 제일 편하게 나오는 쪽으로 계속 유도를 해야 돼. 아,
아,
아, 혀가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막는 쪽으로 하면 안 돼. 아, 높긴 높아. 근데 좀 버텨줘야 돼. 그 위치에서. 막는 쪽으로 하면 안 돼.
아,
그렇지, 이쪽으로 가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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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지 가보자.
아, 돌려요?
응, 어, 거기까지 가. 어, 지금 여기 맞아. 그금까지 가.
아,
좀 풀렸죠? 어, 거기까지 가야죠. 지금 방금 좀 풀렸죠.
아,
아, 까지 가야지.
아,
너무 높아, 너무 높아, 너무 높아. 이걸 들어, 들어. 다시.
아,
아, 네 혀가 지금 움직이면서 소리가 계속 그렇게 바뀌는 거야. 한번 잘 그거 아 이렇게 막히는 쪽 가면 아 이쪽으로 가. 이거 한번 해봐. 그런 느낌이 안 나게. 아, 응.
아, 아,
그렇지, 금이야, 금, 금. 거기서 버티는 거 너, 너무 잘했고. 좋은 사람 만났어.
좋은 사, 좋은 만나 사랑했고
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.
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.
브라보, 브라보.
아, 계속 빠지는 것 같은데.
아, 어, 어, 뭐가 빠져?
야, 야 계속 혀가 계속 막 들리는 것 같아 계속.
들리는 건 괜찮아. 근데 들려서 아! 막히는 것까지 가면 안 돼. 아니면 아! 이렇게 긁히거나. 여기까지 가니까 자꾸 소리가 뒤집어지는 거야. 나! 나! 아니면 떨어지거나. 아예 떨어져도 문제야. 나! 이렇게 나! 너무 떨어져도 문제야. 그러면 안 돼. 어려워. 되긴 되는데 어려워. 되게 어려워져. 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.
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.
멋있어. 약간 락킹해서 멋있긴 한데 이게 좋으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이거 그냥 강제로 하다 보니까.
그치, 좀 강제로 한 게 있지. 우리가 하, 하려는 의도는 벗어났지. 다시. 근데 이거 기억해. 아, 이렇게 하니까 좀 이렇게 멋있는 락킹한 소리 나네. 이것도 하나 캐치해놔. 갈게.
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.
이거 좋은데? 들어볼까? 이거 방금 좋은 것 같은데?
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.
그거 할 때 그냥 감정을 아예 빼. 빼고 봐봐.
무대.